안녕하세요, 마일드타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제너럴 리딩은요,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 사람과 나는 세 달 안에 어떻게 흐름이 진행이 될까? 그 사람과 잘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위에 놓인 네 가지 타로 카드 중에서 가장 끌리시는 뒷면을 가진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분홍색 타로 카드 선택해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분이 분홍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세 장의 카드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분이 생각하는 분홍님의 성향은 분홍님이 매우 성실하다고 해요. 그리고 한 가지 일에 굉장히 열중해서 집중하는 모습도 보이고 굉장히 어, 쌓아간 것들도 있고 배울 점이 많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건실한 사람으로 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생각하는 분홍님의 특징은 분홍님이 되게 리더십이 있고 강단 있고 어, 자신의 꿈을 향해서 어, 굉장히 도전적으로 용기 있게 열정적으로 해나간 사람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어, 이분은 분홍님을 어, 굉장히 어, 리더적인 기질이 많고 그리고 어떤 연애 관계나 어떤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리드를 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한편으로는 약간 자기 줏대와 고집이 강한 편이고 조금 보수적인 경향은 있지만 어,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이 확고하기 때문에 어, 자신의 스타일에 자신이 원하는 연애관, 추구하는 연애관에 어, 맞춰주고 어, 잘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 라고 해요. 그렇게 바라보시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분이 생각한 분홍님은 어, 뭔가 자기 자신을 잘 가꾸는 사람이다. 그래서 굉장히 규칙적인 루틴을 갖고 있거나 어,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고 뭐 운동을 하시거나 뭔가 자기 관리에 굉장히 집중하고 어, 굉장히 어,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어, 건강한, 건강함을 지녔다 라고 해요. 그래서 자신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고 자신을 잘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상대방을 너무 통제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 좀 약간 고집이 강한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 뭔가 자, 내 사람이다 생각을 하면 그 사람한테 뭐 애교도 부릴 수 있고 어, 뭔가 엄청 사랑을 주고 엄청 케어해주고 잘 챙겨주는 타입이신 것 같아요. 그럼 분홍님과 분홍님이 생각하는 이분과의 어, 관계 면에서 흐름을 본다면 이분과의 관계 면에 있어서 어, 이분이 분홍님을 많이 신뢰하고 계신 것 같아요. 굉장히 사람, 인간적인 면에서 좋은 사람이고 괜찮은 사람이고 굉장히 진국인 사람이다. 진정성이 있고 그런 성실하고 약간 어, 바른 사람이다 라는 인식이 강한데, 그래서 앞으로도 그 신뢰를 갖고서 관계를 계속 이어나가고 싶어하는 어, 마음이 있고 어, 계속 그 신뢰를 차츰차츰 더 쌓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분홍님에게 이분이 좀 관심이 있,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좀 마음을 표현하거나 좀 만나자고 먼저 어, 선톡이 오고 연락이 올 수도 있어 보이고 어, 좀 이성적인 면으로 매력을 어, 이분이 분홍님한테 느끼고 계시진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뭔가 진지한 관계로서 어, 바라보고 계신 것 같고, 그래서 이분이 분홍님을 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고 어, 그런 자리를 마련하실 수도 있어 보여요. 그게 어, 이번 달을 기준으로 본다면 다다음 달에 이분이 그렇게 고백을 하, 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분홍님과 이분이 어떻게 하면 더 잘 지낼 수 있을지에 대한 조언을 세 장의 카드로 본다면, 이분은 분홍님과 굉장히 화목하고 편안한 관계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큰 이변이 없이 어, 굉장히 좋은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관계로서 이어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강하게 있고요. 하지만 가끔가다 서로의 가치관이나 의견이 충돌할 때면 조금 다툴 수가 있어 보이고, 어, 서로 내가 옳고, 어, 내, 내가 판단한 그런 쪽으로 하는 것이 맞다 하면서 서로의 의견을 내세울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어, 그럴 때면 가끔, 어, 분홍님이 생각하고 계신 이분의 입장을 경청해 주시고, 어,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그분의, 어, 생각을 좀 받아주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어, 내 말이 옳고 내 스타일대로 해야 된다라고 하기보다는, 어, 이분의 생각도 이분의 스타일도 맞춰주시면서, 어, 좀 조화롭게, 어, 내가 이 정도를 해왔으니 이분도 이 정도를 내가 양보를 해줘야겠다 라는 그런 방향성으로 다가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두 분이 있을 때 가끔 예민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분이 상처를 많이 받으실 수도 있어 보이고, 좀 말에 약간 가시가 있어서 좀 뭔가 필터 없이 한 말에 크게 상처를 받으시거나 예민하실 때도 있어 보이는데, 그런 쪽으로 본다면 언행을 조금 부드럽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신다면, 어, 두 분 사이가 되게 평화롭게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럼 분홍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검정색 타로 카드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이분이 검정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세 장의 카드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분이 생각하는 검정님은 어디로 튈지 알 수가 없다. 항상 변수가 있고 변화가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예측을 할 수 없어서 항상 어, 만날 때마다 조금 어, 뭔가 예측할 수 없는 일을 벌이고 있거나 어, 뭔가 항상 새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하는 것도 빠르고, 그리고 항상 뭔가 뭐 유행에 빨리 적응을 하시거나 항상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다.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든 관계가 바뀔 수도 있고 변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전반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 이분이 느끼는 검정님은 좀 감성적인 느낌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감 능력도 되게 좋고 해서 어, 어, 검정님에게 뭐 고민 상담을 해놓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어, 검정님이 또 공감대도 좋고 또 사람들의 말을 잘 경청하고 잘 들어주기 때문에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굉장히 풍부하시기 때문에 조금 음, 그런 면에 있어서 좀 지인분들이 많으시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약간 남성적이기보다 여성적인 좀 감수성이 풍부하지 않나 싶습니다. 뭐 이분이 남자로 보더라도 그런 감수성이 풍부하신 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분 생각하시는 검정님은 어, 뭔가 내가 다가가고 나랑 가까워지기에는 너무 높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나 어, 나랑은 좀 범접할 수 없는 좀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어, 나랑은 좀 친해지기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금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검정님이 너무 매력적이라거나 좀 약간 경제적이든 어떤 면이든 좀 더 자신과는 다른 레벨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이분이 검정님을 좀 짝사랑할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면 이분과 검정님과의 관계성을 세 달 이내로 본다면 이분은 어, 검정님이 굉장히 지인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지인, 지인 만나기 바쁘고 항상 약속도 많고 해서 어, 검정님을 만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좀 항상 바라만 보시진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어, 카톡이나 연락으로는 자주 하실 수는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분은 이제 검정님이 항상 매너가 있고 모든 사람들한테 친절한 편이기 때문에 어, 약간 자신에게도 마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는 계시지만 어, 뭔가 검정님이 매력도 많고 주위에 친구들, 지인도 많고 뭐 남자면 여사친이 많고 여자면 남사친이 많고 이런 인맥이 넓어서 어, 내가 들어갈 자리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전반적인 느낌으로 본다면 검정님한테 크게 다가가지 못할 수는 있어 보이는데 이분이, 하지만 이번 달보다는 다음 달에는 조금 서로 연락이 잘 될 것 같고 서로의 안부를 물어보고 또 이분이 검정님의 에스엔에스를 들여다보던 보는 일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검정님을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음, 이번 달은 좀 바쁜 시기가 아닌가 싶고 또 이분도 약간 다른 지인들 챙기기에 바쁜 것 같고요. 다음 달에 조금 연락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분과 검정님과 관계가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지에 대해서 조언을 해본다면, 음, 일단 이분은 좀 검정님한테 마음을 쉽게 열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마음을 숨기고 약간 조금 이상주의라고 볼 수도 있는데, 약간 검정님과 잘 되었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은 되게 크다고 보여져요. 근데 약간 그게 어, 현실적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혼자 짝사랑을 할 수도 있어 보이는데, 그래서 혼자 마음만 품고 표현을 안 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약간 표현을 조금 더 해오면 어, 이분이 검정님한테 조금 더 마음을 열어 보이고 자신을 표현하지 않을까 싶, 싶고요. 그리고 한번 단절되었던 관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분이 느끼기에는 아, 나는 검정님과 이미 뭔가 정리되고 소원한 사이가 아닌가, 이제 와서 다시 연락해본다면 그게 더 이상하지 않을까? 너무 오랜 시간 우리는 못 만나왔고 이미 조금 어, 서로 약간 남남처럼 된 관, 돼버린 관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성이 높지 않다라고 여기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마음은 가지고는 계시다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검정님이 이분한테 좀 더 용기를 내서 다가가시거나 선톡을 하시거나 연락을 주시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분은 어, 검정님과 꽤 진지한 관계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진지하게 사귀, 사귀어본다든지 좀 정말 진정, 진정으로, 진정으로 약간 인맥으로서, 지인으로서 어, 되게 굉장히 친한 사람으로서 가까워지고 싶다든지 아니면 뭐 결혼 전제로 생각을 했다든지 굉장히 진지한 만남을 생각해 오셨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가 단절이 되었다고 현재 느껴지더라도 검정님이 오랜만에 연락을 주신다면 이분이 마음을 열 가능성이 어, 낮지는 않다라고 보입니다. 네, 그럼 검정님과 이분과의 관계는, 관계 흐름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란색 타로 카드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분이 파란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세 장의 카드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분이 느끼고 계시는 파란님은, 파란님이 굉장히 어, 삶에 있어서, 자신의 삶에 있어서 만족도가 높고 어떤 하나의 뭔가 어, 무언가를 이룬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일 쪽에서 좀 안정성을 많이 누리신다든지 좀 안정감이 있다고 하고, 어, 좀 막 매사에 불안하고 항상 걱정이 많은 뭐 그런 것보다는 어, 조금 편안하고 안정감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어, 파라님이 여성분이시라면 좀 아름다운 분이다, 좀 내면도 외면도 매력이 많고 매력적인 사람이다 라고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이 생각하는 파라님은 좀 파라님이 남 앞에 나서는 것도 잘하고, 어, 그래서 굉장히 뭔가 좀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또 눈에 띄는 좀 돋보이는 매력이 있다고 하고, 좀 그런 활발함 그리고 친화력이 많아서 쉽게 다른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이런 모습이 되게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분은 파라님이 지인이 되게 많을 것 같다. 그래서 좀 인기도 많을 것 같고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와는 이미 썸이나 진지한 관계로서 연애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부족함이 없이 어, 되게 풍요롭기 때문에 뭔가 인맥도 그렇고 뭐 물질적으로도 그렇고 직업적으로도 안정감이 있고 하기 때문에 큰 부족함이 안 느껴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솔로이다기보다는 누군가를 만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이분과 파라님과의 관계성을 어, 세 장의 카드로 세 달로 본다면 어, 이분은 조금 어, 파라님과 어, 파라님을 굉장히 순수하다고 생각하시는 경향도 있어서 어, 뭔가 파라님과 있으면 뭔가 내, 나도 좀 맑아지는 느낌이고 좀 아이처럼 되게 순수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파라님을 만나보고 싶어 하시는 느낌도 드는데 어, 만나시게 되는 시점은 아마 이번 달이나 다음 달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분은 파라님 앞에 있으면 좀 파라님한테 뭔가 애교도 부리고 싶고 파라님한테 되게 잘 보이고 싶고 파라님이 날 좋아해줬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뭔가 파라님의 뭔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는 모습, 리드하는 모습에 좀 이분이 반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보여서 이번 달이나 다음 달에 뭔가 파라님과 이분과의 교류, 교류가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다다음 달에는 이분이 조금 휴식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뭔가 사람들과의 관계나 그런 거에 중점을 둔다기보다 자기 자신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서 어, 약간 자기 자신을 좀 들여다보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아서 어, 파라님과 이분이 만남이 성사되고 연락이 되는 시기는 이번 달이나 다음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파라님과 이분이 어떻게 하면 관계가 좋아질지에 대해서 조언 카드를 세 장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 카드를 본다면 어, 너무 파라님이 어, 이 분을 바라볼 때 약간 자기방어적이고 경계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어, 이분한테 마음을 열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어, 뭔가 이분은 어, 파라님이 자신을 뭐 크게 마음에 두지 않거나 어, 내가 들어갈 자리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어, 그래서 약간 나한테도 마음이 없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파라님이 이분한테 약간 마음을 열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다가가시고 조금 더 내가 어, 파라님이 이분한테 조금 어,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조금이라도 다가가신다면, 표현을 해주신다면 이분이 경계의 문을 풀고서 마음을 보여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그렇게 경계의 문을 열고서 마음을 열어 보이신다면 이분은 어, 파라님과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관계로서 어, 되게 잘 이어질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파라님에 대한 신뢰가 어, 높은 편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일단 관계적인 면에서 좀 어, 시작점이 좀 더 순조롭게 된다면 좀 더 편안하게 어, 이분도 방어적인 면을 내려놓고 자신의 마음을 열어보일 수 있다면 어, 굉장히 안정적이고 도, 서로 도움을 주고 서로 힘들 때 도와주고 그런 좀 긍정적인 관계로서 쭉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처음이 조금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처음만 잘 어, 열어나가시면 그 이후로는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음, 두 분 사이에는 조금 술이 문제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술을 먹거나 하면 조금 격해진다거나 조금 뭔가 필터 없는 말이 나와서 서로한테 상처를 준다거나 할 수 있어 보이기 때문에 약간 너무 과음을 하시는 거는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고, 조금 맨정신에서 편안하게 대화를 더 나눠보시는 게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물론 술을 하면서 좀 더 마음의 얘기를 더 전달을 하실 수는 있는데 조금 어, 술이 과해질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보입니다. 그래서 약간 중도를 지켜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안정적인 관계로 오랫동안 유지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럼 파라님과 이분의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색 타로 카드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분이 하늘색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세 장의 카드로 보겠습니다. 이분은 어, 하늘색님이 어, 굉장히 로맨티스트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연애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진심이고 굉장히 낭만적인 사랑을 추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하늘색님이 어, 굉장히 매력적이고 사랑스럽고 굉장히 여성스러운 매력이 많으시고 어, 마음도 굉장히 너그럽고 여유가 있고 그리고 인기도 많으실 것 같고 주변에 챙겨주는 사람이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파라님과 있으면 이분은 약간 휴식을 하는 것 같고 굉장히 힐링이 되고 편안함을 느끼고 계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분이 파라님에 대해서 가지는 느껴, 느끼는 감정이 굉장히 이성적인 호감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도 가고 계속 어, 다가가고 싶고 알아보고 싶고 마음을 전하고 싶고 또 사랑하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강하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분과 파라님과의 관계성을 어, 세 달 이내로 본다면 이번 달에 이분이 먼저 파라님한테 연락이 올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먼저 행동을 한다라고 보여지는데 어, 이번 달에는 특히나 파라님에 대해서 생각이 더 많이 나서 먼저 연락을 취해 오시거나 먼저 만나자고 어, 얘기를 전해 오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달이 그렇고요. 다음 달은 조금 어려워 보이네요. 다음 달은 이분이, 이분 주변 환경이, 이분 주변의 요소들이 뭔가 안정적이지 않고 좀 불안한 요소들이 많고 좀 내가 묶여있는 것 같은, 정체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자기 안에 포커스를 맞춰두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는 어, 내가 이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를 더 염두에 두고 생각 중이신 거로 보이기 때문에 큰 움직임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다음 달도 제가 볼 때는 어떤 특정한 목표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목표를 향해서 좀 욕심을 내면서 해나가고 계신 것 같아서 어, 뭔가 파라님한테 연락을 취, 취해오는 건 이번 달 내로 진행이 되실 것 같고 다음 달, 다다음 달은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파라님과 이분과의 관계에서 더 나아지려면, 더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조언의 카드 세 장으로 본다면, 어, 무언가 이분과 파라님과의 관계에서 어, 조금 먼저 나아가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어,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파라님이 어, 먼저 마음을 이렇게 열어 보이고 먼저 다가가고 먼저 행동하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어, 상대방이 어떻게 나온지에 따라 지켜보고 움직이시는 타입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파라님이 이분에게 조금 먼저 다가가는 용기를 내보이신다면 이분이 어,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열리지 않나 싶고요. 그래서 어, 파라님의 작은 행동 하나가 어떤 변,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금 그분이 어떻게 해올지, 나한테 언제 연락이 올지, 재회가 될지 마냥 기다리고 계시는 것보다는 먼저 한 걸음 더 다가가서 먼저 연락을 해보시면 그분은 반갑게 맞이해 주실 것 같고, 어, 이 기회를 통해서, 이 계기를 통해서 좀 더 파라님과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해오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막상 음, 파라님과 이분은 대화가 잘 통했다고 보이는데, 그래서 막상 다시 만나게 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대화가 잘 진행이 될 것 같고 엄청 어, 자연스럽게 대화가 잘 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게 되고 또 서로의 감정도 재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하늘색 카드 뽑아주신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